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오늘은 현재 우리가 이제 코로나를 거치면서 이제 코로나라는 건 우리가 이제 중세 흑사병과 같은 대재앙의 이제 시대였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또 하나의 대단히 재미있는 현상을 이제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세계의 큰 어떤 가상의 버블, 가상 세계 또는 어떤 버추얼 버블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만 음, 대표적인 게 NFT, 가상화폐, 어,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이제 세 개의 큰 어떤 버블이 생겼습니다. 네, 그 세 개의 버블이 지금 현재 곳곳에서 파열을 내면서 지금 꺼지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엔에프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NFT 지금 버블이 이제 어떤 상태인가, 그리고 향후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우리가 또 이제 질문을 할 수 있는 게 엔에프티가 버블이 이제 터지면서 결국에는 엔에프티는 소멸할 것인가, 그러니까 일시적인 정말 신기루와 똑같은 것인가, 아니면 엔에프티는 생존 가능한 것인가, 또는 산업적으로 이게 계속 진화할 것인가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 어떤 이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엔에프티의 현재 버블이 어느 정도까지 현재 터지고 있는가, 즉 버블이 소멸하고 있는가, 두 번째 엔에프티는 그럼 향후에 이게 어떤 형태로 생존 가능할 수 있는가, 즉 생존할 것인가 하는 두 가지의 아주 대단히 산업적으로 중요한 어떤 우리가 질문입니다만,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날짜입니다만 월스트리트 저널이, 사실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지 이제 뉴욕 타임즈, 뭐 워싱턴 포스트 등등의 어떤 이 신문을 읽게 되면 그 분석하는 그 깊이 그리고 분석하는 감에 대해서 어, 상당히 더 감탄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어제 오월 삼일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엔에프티에 대한 어떤 재미있는 어떤 분석 기사가 실렸습니다. 거기에 보면 어, 이번 주, 즉 오월 삼일이니까 어제 주지요. 엔에프티의 판매량이 어, 하루 평균 약 만 구천 건으로 구월 최고치인, 그러니까 작년 구월을 이제 의미하고 있습니다. 약 이십이만 오천 건에 비해서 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 즉 엔에프티의 어떤 판매량 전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는 건 정말 이거 충격적입니다. 십분의 일로 줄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또 재미있는 또 지표가 있습니다. NFT 시장의 활성 지갑 수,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갑을 생성해야 이게 이제 거래가 가능합니다만, 지갑 수는 어, 지난주 십일월의 최고치인 어, 십일만 구천 개, 약 십이만 개에서 일만 사천 개로 역시 팔십팔 퍼센트 감소했다. 그러면 어, 엔에프티의 어떤 판매량 또는 거래량 이 자체가 구십 퍼센트 감소했고, 어, 활성 지갑 수, 그러니까 지갑을 만들어 놓고 그냥 수면 상태가 아니라 지갑이 실제로 이제 NFT 거래에 의해서 계속 이제 출납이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대개 한 팔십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감소했던 건 두 개는 연동돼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엔에프티 시장이 급격하게 어, 동결되고 있다. 그러니까 동결이라는 것은 뭐 그 자리에 묶인다는 게 아니고 어, 급격하게 이 거래가 줄고 있다. 거래가 급격하게 어, 침체되고 있다. 또는 거래가 급격하게 어, 소멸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엔에프티 시장이라는 그 자체가 어, 우리가 이제 어, 뭐 흔히 이제 메타버스라는 엔에프티의 또 추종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뭐, 이, 그 미래를 바꾸고 또는 산업적으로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고 뭐 이제 거래가 활성화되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만, 그런 상태가 아니고 급격하게 어, 지금 어, 좀 축소되고 있다라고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재미있는 사례를 좀 들고 있습니다만, 어, 엔에프티에서 대단히 상징적으로 어떤 엔에프티 시장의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었던 사건이 두 가지 어떤 판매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비플이라는 사람이, 즉 화가지요. 그래서 어, 나의 첫 뭐 오천일인가 라는 그 엔에프티를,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어, 매일같이 어, 만들었던 어떤 작품을 그걸 이제 디지털 파일로 만들어서 그 파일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그러니까 타, 타일처럼 하나로 묶어놓은 마-, 만든 거죠. 그래서 그걸 하나의 엔에프티로 해서 판매를 했는데 거의 한 팔백억 가까운 어떤, 어, 금액으로 판매가 됐던, 그리고 전 세계 어떤 미술 시장에 충격을 주었던, 대단히 큰 충격을 주었던, 그리고 엔에프티의 어떤 미래 가능성에 대해서 어, 주로 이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그 사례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만, 어, 이제 트위, 이제 트위터의 창업자, 이제 공동 창업자입니다만, 잭 도시의 첫 번째 트윗이, 어, 정말 고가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백구십만 달러, 우리, 우리 돈으로 하면 대략 삼십칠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제 블록체인 기업, 이제 브릿지 오라클의 최고 경영자입니다. 씨이오입니다. 뭐 시나, 어, 에스타비에게 삼십칠억 원에 팔렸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올해 초에 이제 에스타비가 이걸 엔에프티의 경매로 다시 내놨습니다. 자기가, 어, 산 걸 다시 이제 가격을 붙여가지고, 그러니까 일정의 자기 뭐 수익을 붙여가지고 이제 더 높은 가격에 판매될 것이라고 아마 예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어, 입찰가, 최고 입찰가가 얼마였냐면 일만 사천 달러. 그래서 이건 대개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천만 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억 원에 사가지고, 어, 최고 입찰가, 그리고 물론 이제, 어, 천팔백만 원에 그 입찰가를 받고 난 다음에 그는, 어, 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뭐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삼십칠억 원에 사가지고 천팔백만 원의 입찰가가 나왔다는 것은 결국에는 그 두 개의 가격을 비교해 보면 가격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소멸한 가격, 즉 영 점 오 퍼센트의 가격이 입찰이 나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정말로 대단히 충격적인 하나의 결과입니다. 아직 비플의 엔에프티는 다시 입찰에 나와서 가격이 형성이 됐다는 이야기는 아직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플의 그 작품도 결국 마지막에 삼 분에 가격이 급격하게 뛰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걸 페이크로 사지 않았나라는, 가짜로 사지 않았나라는 그런 이제 의혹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건 뭐 사실입니다만, 어쨌든 그것과 떠나서 뭐 비플의 그런 어떤 미술품과 떠나서 어, 잭 도시의 첫 번째 트윗 엔에프티는 이미 어, 팔렸고, 그리고 다시 이게 경매에 나왔기 때문에 입찰에 나왔는데 그 가격이 어, 어떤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어, 추락한 가격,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가격에 입찰이 들어왔다는 것은 이미 엔에프티로서의 가치 또는 이게 장기간 투자의 대상으로서의 어떤 가치는 어, 가지지 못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엔에프티에 관련된 이런 몇 가지 어떤 상징적인 어떤 우리가 숫자를 보게 되면 엔에프티의 버블이 지금 어, 정말 정말로 큰 어떤 굉음을 내면서 무너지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엔에프티는 소멸할 것인가라는 두 번째 우리가 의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엔에프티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어, 어떤 투자의 대상, 좀 나쁘게 하면 투기의 대상으로 현재 어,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는 만약에 지금 현재 지금 긴축이 이미 이제 빅 스텝이라고 이제 부릅니다만, 미국의 어, 연방준비 그 회의가 연, 엔에프, 그, 이, 그 에프알비가 이미 빅 스텝을 선언을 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이제 향후에 긴축이 시작되면 어, 과거에 이제 투기 자산 또는 투자 자산으로 분류됐던 것들이 전부 어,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어, 메타버스 뭐, 뭐 이티에프라든지 아니면 뭐 메타버스 뭐 주식, 그리고 뭐 가상화폐, 이미 뭐 비트코인은 전성기에 비해서 뭐 절반으로 좀 떨어져 있습니다만, 또는 예, 이런 어떤 엔에프티 등등입니다만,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활용의 대상이 아니고 투기의 대상이었다는 점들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투기의 대상으로서의 엔에프티도 어 이제는 좀 막을 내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특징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엔에프티라는 것들은 이제 메타버스하고 그런 점에서 엔에프티는 우리가 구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메타버스라는 용어는 분명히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엔에프티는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디지털 자산 그리고 디지털 재화로서 생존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향후 엔에프티는 대단히 중요한 게 과거의 투기의 대상이 아니고 투기의 대상에서 활용의 대상으로 넘어갈 것이다 라는, 즉 어, 스테이지 투로 지금 진입하고 있는 단계라고 우리는 엔에프티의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이제 투기의 대상에서는 벤처의 전성시대입니다. 온갖 정말 어, 제대로 된 기업도 있고 뭐 사기꾼들도 구별이 안 됩니다. 누가 구, 뭐 사기꾼인지 누가 제대로 된 구-, 기업인지 이런 구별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 구별이 되는 시대로 지금 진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옥석에 구별이 없는 시대에서 옥석이 구별되는 시대, 그 제대로 된 기업이 발행하는 엔에프티, 제대로 된 스타트업이 가지는 엔에프티 비즈니스 모델이 이제 각광을 받고 드디어 평가를 받는 그런 점에서는 옥과 석을 구별할 때 옥의 기업은 이제 기회가 왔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벤처에서 기존 산업의 강자들이 드디어 진입하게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어, 이제 사실 이제 메타버스하고 지금 다른 또 이제 엔에프티만의 특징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만, 이전에 예를 들면 현대차가 예를 들어서 어, 모빌리티 관련돼서 엔에프티를 만들어내고 예를 들면 발행하고, 또는 기존 뭐 현대백화점이 NFT 관련된 걸 뭐 발행하고, 또는 나이키가 발행하고, 이런 것들이 기존 산업의 강자들이 결국 NFT 시장을 지켜보고 있다가 드디어 이제 NFT 시장을 정리하면서 들어오는, 즉 자신의 비즈니스 모델에 자신의 제품, 자신의 서비스에 엔에프티를 결합시키는 그런 단계. 그래서 엔에프티가 제도권에 뿌리를 내리고 정착하고 확산되고 확대되는 이런 새로운 어떤 진화의 스테이지 이 단계로 지금 어, 들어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향후에 기존의 이제 강자들, 기존의 어, 금융, 뭐 제조업, 그리고 아이티 기업 모두가 이제 엔에프티를 가지고 어, 자신의 비즈니스를 한번 어, 접목시켜서 겨루는 이런 어떤 새로운 단계로 이제 접어들 것입니다만, 여기에서 어떤 기업들이 어떤 형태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 엔에프티를 붙이는 것이, 어, 붙일 것인가 하는 것들이 어, 대단히 중요한 우리들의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 즉 관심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